보면 들어올 수 없다. 너무 많은 사랑과 너무 많은 지지를 받았었고, 그리고 매스컴이나 이런 데서 꾸준하게 군대를 갔다 오겠다고 했던 그 수많은 말들, 약속 뭐 이런 것들이 있었거든. 그런데 갑자기 이제 그게 이제 미국인으로 돌아온 거야, 공항에서. 그때 군대를 갔었어야 돼. 갔으면 지금도 아마 대박이 났을 거고, 그리고 탄탄대로가 아마 열리지 않았을까. 그 사람은 여기에 들어오는 거는 들어올 수 있어. 근데 그 사람은 경제활동을 원하는 거야. 그 사람이 원하는 비자는 다른 비자야. 그래서 그 사람이 이제 들어오는 이유는 묻어둔 게 많지 않을까?
여기다가.
<laughs> 그때는 공, 공연을 한다 그러고 나갔단 말이야. 그래서 여기에 뭔가가 정리가 하나도 안 된 상태로 나갔었어. 지금 중국에서도 활동을 많이 해요. 했었고 하고 있고. 근데 굳이 꼭 한국에 오려고 하는 이유가 있겠지. 그건 배신이었거든, 완전히 국민에 대한. 경무청 그때 아마 말씀하셨을걸? 스티브 유는 미국 사람이라고. 인정을 할 때는 그냥 딱 인정을 해야 돼. 그래야 길이 열린다.